네, 오늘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답이 없을 때 달리다굼이 시작됩니다.
옆에 분에게 우리 온라인에서도 시작. 답이 없을 때 달리다굼이 시작됩니다. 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진행됩니다. 그거 뭐 다 마찬가지죠. 공사를 하더라도 공사 설계자가, 공사 진행, 공사 감독이 원하는 대로 진행이 됩니다. 모든 올림픽도 또 모든 일도 회사도 전부 하나님의 일은 그들의 방식대로 진행되듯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방식대로 진행됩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보기에 말도 안 되는 방법이 되고는 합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가 정해놓은 답과 다를 때가 많습니다. 예컨대 이런 겁니다. 제가 20년 전만 해도 이 약국을 가면 그냥 화면을, 인터넷에 있는 화면입니다. 자료 화면이에요. 약국은 그때만 해도 의사의 처방 없이 이 약사가 약을 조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 이 약사가 좋은 약을 추천해 주거나 아니면 며칠 먹을 약을 약사가 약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조제를 해주죠. 제가 대학 다닐 때 제가 박카스를 좋아해서 이제 박카스 한 박스를 사러 약국을 갔습니다. 갔는데 제 앞에 60대로 보이는 한 아저씨께서 아주 이렇게 잘 이렇게 차려입은 아저씨가 여기 여기 아프니까 활명수를 달라고 약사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사분이 다 이렇게 보시더니 그 60대 되신 그분한테 혹시 의료계에서 일하시냐고 아니면 이쪽 분야에서 이렇게 일하시냐고. 아닙니다. 그럼 어디가 아픈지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처방을 내릴 수 있습니다. 약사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60대 이 아저씨가 내가 어디 어디가 아파서 지금 활명수하고 다른 약하고 이렇게 뭐 아로나민 골드하고 이렇게 달라고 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약사분이 다음부터는 활명수 달라고 하지 말고 어디 아픈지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해놓은 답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실 사인이 제대로 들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답을 정해놓으니까 이 답이 맞다고 내면의 소리가 굉장히 커져요. 활명수를 먹어야 돼. 활명수. 활명수를 먹어야 살 것 같아. 그리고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활명수를 주세요. 활명수를 먹어야 살 것 같아요 라고 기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때요? 활명수가 답이 아니거든요. 어떡합니까? 약사분께 가면 뭘 달라고 어떻게 하라고 했죠? 있는 증상 그대로 솔직하게. 내가 세운 계획이 이렇다 저렇다 활명수만 기도할 게 아니고 있는 증상 그대로 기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거든요. 기도는 내 계획을 밀어붙이는 수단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받아들이는 은혜예요. 중요한 겁니다. 다시 한번, 기도는 내 계획을 밀어붙이는 수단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받아들이는 은혜예요. 내 인생도 하나님의 일이거든요. 하나님 그렇게 일을 하고 계시거든요. 하나님의 일 가운데는 내 인생도 들어가 있어요. 믿는 사람들의 모든 인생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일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인생 가운데 펼쳐진 하나님의 계획들이 많거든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회당장이 등장하는데, 회당장 야이로, 이 회당장의 이름이 야이로인데요. 이렇게 지금 예수님 앞에 이렇게 무릎 꿇고 있죠. 앞에 닭이 있어요. 네, 치킨들이 세 마리가 네 마리인가 있죠. 이렇게 야이로가 무릎을 꿇습니다. 자신의 어린 딸을 고쳐달라고 말이죠. 병세가 심각해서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음을 직감한 것 같아요. 회당장은 왜 이렇게 위급한 상황까지 자신의 딸을 그렇게 어려움 가운데 그렇게 놔두고 있다가 이제서야 예수님을 찾아온 것일까요?
여러분, 회당장은요, 유대인들 이 모임에서는 이장과 같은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동사무소 소장님 같은. 이 회당이라는 게 뭐냐면 대체로 이 바벨론 포로 후기 이후에 생겨난 그런 이게 모임인데요. 모임이 아니고 생겨난 건데요. 예루살렘 성전이 이제 파괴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어, 다른 나라에. 그래 가서 성전은 파괴됐고, 뭐 해요? 이제 자기들끼리 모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이기 시작한 것을 보고 이제 그것이 회당을 중심으로 생겨났어요. 그래서 이거 주전 586년에 유다의 멸망으로 유대인들은 이렇게 이제 모이기 시작한 이 모임을 갖고 뭐라고 하냐면 디아스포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 이제 너무 멀리 흩어져 있으니까 이 어느 지역 어느 마을에 밴쿠버의 디아스포라, 뭐 서리의 디아스포라, 뭐 저기 캘거리의 디아스포라, 이런 식으로 디아스포라들이 다 이렇게 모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 디아스포라의 중심이 어디예요? 회당이에요. 그 회당들이 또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이 회당은 유대인 성인 10명 이상이 모이기 시작해야지 이 회당이 이제 조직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디아스포라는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새로운 삶의 방식이 되기 시작한 거였어요. 이전엔 성전 중심이었다가 이제는 회당인 거죠. 그래서 이 새로운 회당은 이제 유대인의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잡기 시작됐고, 마찬가지로 회당장도 굉장히 중요한 위치와 자리를 또 차지하는 그 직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요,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을 믿잖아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근데 이 세 하나님이 한 하나님이다. 근데 유대인들은 성부 하나님만 믿어요. 한 분 하나님, 한 분 하나님. 성자는 아니야. 성령도 없어. 안 믿어. 그냥 한 분 하나님만 믿었던 이 유대교. 그러니까 그 유대교의 근데 누구예요? 지금 회당장이니까 지도자잖아요. 지도자가 예수님께 와서 지금 저 사람 예수님께 와가지고 우리 딸을 고쳐주십시오. 지금 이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예요. 회당장이 어떻게 알고 왔을까요? 예수님이 저분이 사람을 고치는지 안 고치는지 이미 건너편에서 엄청난 예수님 이적이 엄청나게 일어났어요. 엄청나게 일어나고 그 소문이 이 바다 건너 지금 강 건너까지 이 마을까지 다 소문이 퍼져버린 거예요. 다 알아요. 이미 알고 있어요. 회당장이 어떻게 하겠어요? 아직 예수님이 오기 전에 올지도 모르지. 근데 우리 딸은 이렇게 아픈데 만약에 저분이 오신다면 내가 과연 만날 수 있을까? 난 회당장인데 내가 과연 예수님한테 갈 수 있을까? 얼마나 많은 내적 갈등이 있었겠어요?
자, 그런데 이 회당장이 해볼 것 다 해보다가 마지막으로 찾은 게 예수님이었어요. 그가 예수님을 찾았다기보다 실은 예수님이 배 타고 건너온 바로 그 시각에 회당장에게 그 소식이 들린 거예요. 예수님이 배 타고 건너온다고? 아, 이 결정을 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은데? 내 어린 딸이 죽게 됐으니 손을 얹으면 내 딸이 구원을 얻겠습니다. 예수님 앞에 찾아가서 그 이야기를 딱 하는 거예요. 예수님, 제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그들과 함께 갑니다. 회당장이 집에 가는 동안 무슨 일이 벌어져 버리죠? 혈루병을 앓는 여인이 사람들 틈을 비집고 예수님의 옷자락 끝을 탁 손대버리죠. 여인이 나았어요. 예수님이 가다가 누가 내 몸에 손을 대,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니? 했더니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는데 무슨 예수님 무슨 잠꼬대를 하세요. 잠꼬대 같은 소리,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혈루병 여인에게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 회당장 집에서 누가 옵니까? 집사들이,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비보를 전하죠. 딸이 죽었습니다. 회당장 어떻겠어요? 이게 아닌데, 혈루병 여인만 아니었으면 진짜 우리 딸을 살릴 수 있었는데 갖고 댕기던 칼, 식칼을 꺼내가지고 과일을 깎아 아니죠. 예수님이 두려워하는 회당장의 마음을 읽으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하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미 아신 거예요. 두려워하고 있는 거를. 이거 어떡하지? 이런 거. 여러분, 이제 회당장 집에 예수님이 갔어요. 갔더니 회당 이 집이 어떻게 됐어요? 이제 상갓집이 됐어요. 여러분 본문 읽었다시피 온 집 앞에 있는 사람들이 다 떠들고 막 곡하고 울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상갓집이 된 거예요. 초상집이 됐잖아요. 이제 딸이 죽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여기 이스라엘이나 우리나라나 사실 분위기가 이런 건 진짜 많이 문화적으로 비슷한 게 상당히 많은 게 느껴집니다. 아이고 아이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왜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예수님 보시기에는 자는 거예요. 사람들 보기에는 죽은 거예요. 그러니 사람들이 뭐예요? 비웃습니다. 비웃더라 돼 있죠. 세상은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비웃습니다. 하나님의 일도 비웃습니다. 하나님의 천지 창조부터 믿지 않기 때문에 비웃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죠. 활명수를 달라는 것과 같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 이제 그만 가주세요. 딸이 죽었다잖아요. 그렇게 죽기 전에 가자고 했더니 거기서 부정한 여인이랑 잡담이나 하고 이렇게 늦었으니 전부 예수님 탓입니다. 내가 빨리 가자고 안 했습니까? 이제 그만 나가주세요. 진짜 메시아라면 내 딸이 죽을 것도 다 알았을 테고 이런 헛걸음도 안 했겠죠? 그만 나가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예수님이 하시는 대로 가만히 있는 거예요. 현재 있는 증상 그대로 솔직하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딸이 죽어있는 그 참담한 심정을 예수님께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른 사람을 다 내보내고 아이의 부모와 제자 3명만 들어오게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뭐라고 했어요? 달리다굼. 번역하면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쿰이 일어나라는 거예요. 일어나라. 달리다굼. 아, 이러니까요. 이 소녀가 누워있다가 잠꼬대를 하면서 아빠? 아빠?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이러면서 그동안에 먹을 걸 못 먹었거든요. 아, 그리고는 일어나서 걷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이 일어나서 손을 잡고 이렇게 싹 걷게 하셨겠죠. 아, 이 소녀가 걸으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gasps> 난리가 난 거예요. 성경에서 이게 두 번 연거푸 기록된 거는 대단한 거예요. 엄청나게 아주 큰 일인 거예요. 뭐 여러분 읽으셨다시피 어떻게 됐다고 했죠? 사람들이 크게 놀라고 놀랐더라. 진짜 놀랐는데 크게 놀랐어요. 근데 크게 놀란 게 두 번이에요. 이건 진짜 죽은 사람이 일어났으니까 그들이 보기에는. 예수님 보기에는 어떤 상태였어요? 자는 상태. 어찌 보면 우리 인간의 시선에서 볼 땐 사람들이 다 생명이 끊어지면 죽는 거라고 해요. 죽는 거죠. 우리에게는 죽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잠자는 거예요. 잠자는 거. 그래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어떻게 해요? 자던 성도들이 깨어난다고 하잖아요. 무덤에서 자던 성도들이 깨어나요. 실은 죽음은 우리가 일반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생명이 끊어졌다, 죽었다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냥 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잠을 자잖아요. 우리가 매일매일 실은 하나님과 함께 이 자는 연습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주님 날 받아주십시오. 주님 날 받아주십시오. 매일매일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잠자기 전에 기도하는 게 얼마나 참 중요합니까? 죽는다라는 거는 우리 인생에서는 끝난 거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냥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소녀를 보고 아니야, 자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일은 불가능이 없습니다. 이미 그렇게 하시기로 작정하신 것은 그렇게 됩니다. 천지가 두 쪽이 나도 세상이 반쪽이 나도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하신 건 그렇게 돼요. 그냥 하나님이 작정하신 거는 돼요. no가 없어요. 막을 수도 없어요. 안 되는 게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겠다, 그건 무조건 되는 거예요. 결국 그런 지나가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그게 됐잖아요. 그러면 결국 믿지 못한 사람들만 믿음 없는 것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건 돼버렸는데 난 못 믿었어. 저게 돼버렸네? 난 믿음 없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데 누가 하나님을 막겠습니까? 이 믿지 않은 것만 후회할 뿐이에요. 우리가 답을 정해놓고서 하나님을 찾잖아요. 그러면 비웃게 돼요. 말도 안 된다고요. 아니 어떻게 이 소녀가 일어납니까? 어떻게 소녀가 죽었다가 살아나요? 말이 안 돼요. 비웃게 되는 거죠. 답을 정해놔 버려서 쟤는 죽은 거야. 죽은 거라고요. 예수님이 아니야, 죽은 게 아니라 산다. 말도 안 돼. 이렇게 된다고. 하나님이 하시겠다. 우리 역으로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입장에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걸 어떻게 하나님이 하세요? 이런 일은 우리가 하는 거지 어떻게 이걸 하나님이 하시겠어요? 이런 거는 이런 것까지는 하나님이 못 하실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어떻게 다른 걸로 어떻게 뭔가 되겠지. 하나님이 뭐 이런 것까지 이렇게 뭐. 그리고 이런 건 과학이잖아요. 이런 것까지 어떻게 하나님이 과학을 아세요? 어떻게 하나님 뭐 컴퓨터를 좀 아시나요? 뭐 이거 좀 아세요? 이거 운영 체제를 좀 아시나요? 하나님, 여러분 귀신도 전기 나가게 하는데요. 뭐 귀신들도 뭐 전기 다 끊어지게 하는데요. 뭐 이상한 거 보이게 하고 다 해요. 하나님이 못 하시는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서 못 하시는 게 어디 있어요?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나올 그 타이밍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 딱 좋은 타이밍이었어요. 말이 됩니까? 딸아이가 죽게 지금 생길 그 타이밍이었는데요. 하늘이 무너지는 경험을 해야 되는 그 판에 그게 하나님의 타이밍이라는. 그러게요. 그렇게 절박하지 않은 타이밍이었다면 유대교 이 지도자인 회당장 야이로가 과연 예수님께 찾아왔을런지, 또 예수님께 엎드려서 간곡히 부탁했을런지, 또 회당장이라는 이 타이틀과 체면을 내려놓을 수 있을런지 말이에요. 하나님의 타이밍이요. 하나님의 타이밍은 정확합니다. 내가 답을 정해놓으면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와닿지가 않아요. 내가 답을 정해놓으면 내 계획이 완벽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안해하는 건 이거예요. 목사님, 좋아요. 내가 답을 안 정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언제 하나님의 일을 하실지, 또 그게 하나님의 일인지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우리는 그게 하나님의 일인지 당장 몰라요. 당장 몰라요. 지나고 봤더니 이게 하나님 일이었고 내가 그 일에 순종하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될 뿐이에요. 그래서 죽도록 충성하라는 거예요. 죽도록. 이게 하나님의 일인지 아닌지, 그리고 성령께서 하는 내내 내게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 일이 지난 다음에 내가 원망불평하면 난 충성 못한 거거든요. 하나님의 일에 내가 그 가운데 여전히 충성하고 있다는 것을 뒤늦게 아는 거예요. 뒤늦게. 이게 무서운 거예요. 회당장 야이로도요, 딸아이한테 해볼 거 다 해봤지만 차도는 없고 곧 죽게 생겼을 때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적어도 회당장 입장에서는 그래요. 그게 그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는 마지막 분수령일 거라 생각해요. 아, 이제 해볼 거 다 해보고 어떡하냐 이거 이제 손 놓고. 그때 예수님 등장한다고요. 위치도 있고 입장도 있고 타이틀도 있는데 회당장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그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 엎드릴 정도가 됐다면 이 회당장이 얼마나 애가 탔겠습니까? 얼마나 절박했겠어요. 감히 예수님께 엎드렸다는 거. 그리고 그 사실 회당장 야이로도 예수님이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배 타고 건너와서 마을에 도착하니까 소문이 들린 거죠. 예수님은 일부러 그 타이밍에 그를 만나기 위해서 혈루병 앓는 여인을 만나기 위해 같이 찾아오신 거였어요. 배 타고 건너왔어요. 회당장 만났어요. 중간에 혈루병 앓는 여인도 만나기 위해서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나의 딸아이가 죽은 거예요. 예수님의 타이밍이 우리가 볼 때는 너무 아슬아슬한 거 아니에요? 너무 이거 지체된 거 아니에요? 좀, 자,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바꿔 말씀드리면 얼마든지 우리 스스로가 이거 아니면 저거 하면 되지 정도의 여유가 있다면, 그런 여유가 있다면 내가 정해놓은 답은 우리가 포기하거나 내려놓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막다른 길에 서 있을 때, 애가 탈 때, 절박할 때, 죽기 직전일 것 같을 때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그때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시작하면 우린 그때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그때 시작하시겠다는데 어떻게 합니까? 내가 하나님의 일을 언제 시작할지는 아무도 몰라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앞당길 수도 늦출 수도 없어요. 딱 정해진 그 시간에 시작될 뿐이에요. 우리는 그 자리에 있을 뿐이에요. 그리고 그걸 받아들일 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내가 거기에 참여할 수 있게 된 당사자인 것에 감사할 뿐이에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그럼 그 자리에 만약 내가 없었다면요? 내가 아니라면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하나님은 어쩌다가 내가 라는 게 없어요. 그 자리에 저 사람이 없었으니까 그럼 네가 해. 이런 거 없다고요. 어쩌다가가 없어요. 이미 정해놓으신 사건이에요. 너이기 때문에 내가 가는 거야. 너이기 때문에 내가 역사하는 거야. 그리고 너이기 때문에 내가 절박하게 해서 그 시간에 내가 정확한 시간에 역사할 거야. 하나님의 타이밍이고 하나님의 일이에요. 누구 대신에 이런 건 없어요. 만약 내가 없다면 그런 건 없어요. 하나님의 일은 정확해요. 하나님의 시간은 틀림이 없어요. 실수가 없습니다. 이런 거에 의심을 하거나 이런 거에 그런 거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정확하시거든요. 우리 입장에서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어쩌다라는 게 없어요. 이미 다 정해놓으신 거예요. 우리 입장에서는 바로 그 자리에 내가 예수님과 함께 있었다는 것으로 감사하게 여길 뿐이에요. 내가 서운하게 생각할 것은 없어요. 이미 찾아오신 것만으로도 달리다굼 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타이밍이거든요. 일어서게 하시는데 뭘, 그죠? 딸아이 살려달라고 해서 살려줬잖아요. 뭐요? 좀 늦어서 아픈 거? 아니요. 그것으로 더 영광을 받으시잖아요. 오히려 이거야말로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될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좀 더 빨리 왔어 봐요. 그건 예수님이 아니었어도 이 아이가 살아날 운명이었어. 뭐 내지는 너 달리다굼 했니? 쿵 쿵 머리를 다 좀 다쳤었나 보네. 뭐 그래서 정신 차리고 이제 일어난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아니 심지어 예수님이 죽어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는데 뭐라고 헛소문을 퍼뜨려요? 군인이 이렇게 짜고 이렇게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이런 식으로 나중에 계속 헛소문이 퍼지잖아요. 뭐 이렇게까지도 얘기를 하는데 그잖아요? 기도하지 않았어도 어차피 될 일이었는데 마침 그때 기도한 거라서 그렇게 된 건가? 응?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지듯이 그렇게 된 일 아닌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조금만 더 빨리 왔어도요. 그죠? 에이, 어차피 살아날 애였네. 에이, 이런 거 아니겠어요? 애가 아직 죽기 전이었으니까. 하나님의 타이밍은 어떻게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기가 막힌 인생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그리고 그것은 한 사람 한 사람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역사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목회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고 그것들을 또 지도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도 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일들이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그렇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제가 개척교회를 하면서 속상한 일도 많고 기가 막히고 또 어이없는 일도 참 많습니다. 내가 정한 답은 이런 게 아니었거든요. 개척하자마자 내가 정한 답과는 정반대의 답으로 하나님이 매번 인도하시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이게 제가 땅을 치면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속상하니까, 마음이 아프니까. 그러나 항상 함께 하시면서 위로해 주시고 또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도 여지 없어요. 정해놓은 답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 얼마나 훌륭한 답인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얼마나 훌륭한 것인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사람들이 별로 안 모인다고, 내가 여러분 이렇게만 생각했다면 이미 짐 싸고 한국 가야죠. 이미 짐 싸고 10번도 더 넘게 짐 싸고 한국 들어갔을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는 뭐 깡다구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 있는 거지, 무슨 내가 뭐가 있어서 여기 있겠습니까? 한국 가는 게 더 편하죠. 한국에 있는 많은 사람, 아는 사람도 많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있을 이유가 없죠. 근데 하나님께서 여기 있으라고 하시니까 있는 거고요. 여기 계획해 놓으신 게 있고 앞으로 계획하신 게 있고 약속하신 바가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예요. 마음이 아프지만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가 있기 때문에 여기 오신 거 아니겠어요? 내가 정해놓은 답이 아니더라고요. 하나님께 순종할 때 이건 뭡니까? 이런 한숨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기도했는데 이게 뭡니까? 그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솔직히 이런 거 얘기 안 하는 목회자들이 너무 많아요. 다 잘 될 겁니다. 뭐 이렇게 뭐 주님 복 주실 겁니다. 이런 얘기 하지만 뭐 30배, 60배, 100배 다 맨날 복 받고 오면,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성장하게 하시고 때론 아프게 하시고 울릴 때도 있어요. 울어야 될 때가 있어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 많이 아파야지 나중에 안 아픈데잖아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소중하게 여기시는지 몰라요. 아플 때도 있어야 돼요. 아프게 내버려 두실 때도 있어요. 슬플 때도 있어요. 내가 원하는 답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너무 낙심하지 말아요. 너무 슬퍼하지도 말아요. 앞으로 그런 일 계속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뭡니까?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의 결과는 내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상상을 주실 이상의 결과로 여러분에게 갚으실 거예요. 그걸 믿습니까? 그걸 믿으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죠. 그렇게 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아, 그런 하나님이었군요. 그렇게 나누게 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늘 함께 하심을 믿고 우리 절박한 그 순간 달리다쿰 이 은혜로 일어서게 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귀한 에벤에셀 모든 가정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